안녕, 친구들, 마까롱이야. 요번엔 요즘 핫한 세팅인 환각3오의에 대해 준비해봤어. 오이배마라서 기본적으로 고대악세 기준으로 맞춰진 세팅이고 배마를 잘 모르거나 풍요룬이 없으면 이 세팅이 힘들 테니 이 점은 미리 알고 영상을 봐줬으면 좋겠어. 그럼 스피드함과 데미지를 모두 가진 환각3오의를 알아볼까? 환각3오의는 특화와 신속을 절반 정도 주고 오의 스킬을 3개 사용하는 배틀마스터를 말해. 오의 스킬은 폭세진, 풍신초래, 화룡천상 이렇게 3개를 쓰고 방어구는 환각 6세트를 사용하면 돼. 특성은 특화 1050과 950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무난하고 안정적인 버블 수급을 원하면 1050을 주고 특화를 최소한으로 주고 싶으면 950을 주면 돼. 1050은 반지 2개의 특화, 950은 귀걸이 1개의 특화를 주면 되고 풍요룬은 노란색 1개, 보라색 2개가 있어야 원활하게 운영이 가능해. 노랑일, 보라일, 파랑일로도 가능하지만 그만큼 마덴 회복이 느려지니 알아둬. 1540을 못 찍은 배마는 이 세팅 말고 다른 걸 추천하고 품질을 낮게 사서 특성이 낮아지지 않도록 신경 써줘. 각인은 원삼예 3돌 3하3저 351로 맞추는 게 정석이고 저밭 대신 질증을 사용해도 무방하다 생각해. 만약에 돌에 아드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원삼예 3돌 3저 3하 2로 맞추는 법도 있긴 해. 이렇게 하면 오이정각을 주고 악세에 직각 없이 세팅이 가능해. 원삼예 3돌 3저 3호 3하일로 맞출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맞춘 경우 예돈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긴 했어. 여건에 맞게 IOE와 531로 맞춰도 상관은 없지만 평균적인 딜은 5위를 1 주는 게 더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333331에 1을 5위 강화를 주는 게 좋아. 만약에 97돌 세팅을 노리는 친구가 있다면 333332에 1을 아드나 저받을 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 이제 환각3호에 대해 알아봤으니 스킬 트리를 알아볼까? 스킬 트리와 보석은 이렇게 세팅하는 걸 추천하고 본인은 스킬 설명이 들을 필요가 없다면 바로 콤보 영상으로 넘어가도 좋아.
이제 환각 3오의가 뭔지 알아봤으니 스킬 트리를 알아볼까요? 먼저 스킬 포인트는 420을 사용했는데요. 포인트가 모자란 사람은 내공연소 7렙을 주면 될 것 같고 392포인트보다 적은 사람은 이 세팅이 힘들다고 봅니다. 먼저 붕천은 10렙을 찍고 332를 줍니다. 빠른 스킬 사용을 위해 재빠른 발놀림을 사용해주고 콤보가 끝나고 붕천은 한 번 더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설 풍요룬을 붕천해주는 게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
만약 정화가 필요한 네임드라서 어쩔 수 없이 정화룬을 끼는 경우 내연의 전설 풍요룬, 월섬의 영웅 풍요룬을 사용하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월섬은 10렙을 찍고 332를 줍니다. 순간 아이덴티티 수급에 있어 중요한 스킬이고 백열각의 효율을 늘리기 위해 풍요룬을 사용합니다. 월섬각의 버블 수급은 일정 수치만 회복하면 되기 때문에 2오의처럼 전설 풍요룬을 사용하지 않고 영웅 풍요룬을 줍니다. 그 다음 바속은 10렙을 찍고 1, 2, 1을 줍니다. 마나 회복보다는 공속 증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1트포에 바람의 축복을 사용해줍니다. 신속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1렙만 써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 용포는 10렙을 찍고 3, 1, 1을 줍니다. 치적 시너지와 아이덴티티 수급까지 동시에 하는 스킬이며 1트포에 엘리멘탈 갈취를 사용합니다. 엘갈 5렙은 효율이 좋지 않아서 1렙만 사용해 줍시다. 그 다음 내연은 10렙을 찍고 3, 3, 2를 줍니다. 내연의 돌풍을 최대한 적중시켜 버블 수급을 수시로 하는 게 중요하고, 만약 영웅 풍요룬을 못 끼는 사람은 내연에 희귀룬을 껴줍니다. 영웅 풍요룬과 희귀 풍요룬이 차이가 안 나는 건 아니지만 풍요룬의 중요도는 붕천과 월섬보다는 낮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활용은 12렙을 찍고 2, 1, 1을 줍니다. 활용은 주력기 중 하나이며 콤보 가장 마지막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바람의 속삭임의 지속시간 안에 다 맞추는 게 중요하고 데미지 비중은 마지막 부분이 많이 높습니다. 홀딩을 다 맞추려다가 막타를 못 맞추는 경우는 없길 바랍니다. 그 다음 풍신은 11렙을 찍고 3, 1, 1을 줍니다. 풍신도 주력기 중 하나이며 스킬 지속시간이 엄청 긴 편입니다. 마지막 타격으로 갈수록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콤보 가장 앞쪽에 사용해주는 게 효율이 좋고 빠르게 스킬을 써줘야 하기 때문에 전설 질풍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폭세는 11렙을 찍고 1, 3, 1을 줍니다. 폭세신은 주력기 중 가장 강한 스킬이고 스킬을 사용할 때 위치 선정이 중요합니다. 대형 몬스터는 큰 상관이 없지만 소형 몬스터의 경우는 바짝 붙지 않고 살짝 뒤에서 맞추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전설 질풍룬이 2개인 사람은 폭세에도 넣으면 좋을 것 같네요.
스킬룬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질풍 3개, 풍요 3개, 집중 하나, 그리고 용포의 출혈룬을 사용합니다. 만약에 풍요룬이 하나밖에 없는 경우는 이렇게 내공연소에 희귀룬을 사용해주면 될 것 같네요. 부득이하게 레이드에서 정화룬이 필요한 경우 붕천퇴와 용포의 정화룬을 사용해주는데 이의 경우 내연의 전설 풍요, 월섬의 영웅 풍요를 사용해줍니다. 용포에만 정화룬을 사용하면 깔끔하지만 확실한 정화가 필요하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보석 같은 경우 저는 이렇게 사용 중인데 제가 사용해보면서 필요하다고 생각한 수치를 적어봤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특화 950으로 사용 중이라 내연 7렙을 사용 중이고 특화 1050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8렙으로 올리면 됩니다. 붕천퇴는 개인적으로 9옹 이상으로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열화는 서브 스킬은 낮게 줘도 무방하지만 주력기 3개의 경우는 폭세, 풍신 활용 순으로 10멸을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만들면서 어떻게 정리할지 고민이 많았는데요. 환각 3오의의 특화 수치에 대한 확답을 내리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버브를 채우는 특화 최소 수치를 5단위로 측정해봤고 1050과 950 중에 선택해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오이베마를 어느 정도 플레이해봤고 룬에 제약이 없는 유저들만 특화 950으로 맞추는 걸 추천드리고 특화 1050을 맞추는 게 일반적인 경우에서 무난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세팅을 맞추기 전까지는 극특 3오의 세팅을 했었는데요. 극특이 데미지는 나쁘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너무 답답해서 배틀마스터의 기본적인 장점들이 전부 사라진 기분이 들었습니다. 한번 환각 3오의 DPS를 측정해봤는데 오히려 그때의 세팅보다 데미지가 더 높게 나와서 겸사겸사 세팅을 바꾸게 되었고, 극특 때보다 환각 3오의가 조금 더 제 스타일에 맞는 것 같네요. 이동기를 넣지 못하는 게 살짝 아쉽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타 직업에 비해서 신속이 높은 세팅이기도 하고 배마 자체가 대시쿨도 짧아서 적응하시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22년 8월 패치에 배틀마스터는 밸런스 패치가 없었지만 환각 세트의 유지력이 좋아지고 일리아칸이 새로 나오면서 지배 세트에서 환각으로 바꾸는 유저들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환각 3오의 세팅이 연구가 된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유물 단계 캐릭이나 캐릭 기준에선 각인도 그렇고 고레벨 홍염에 대한 부담감이 높아서 약간 애매할 수는 있지만 투자를 어느 정도 할 예정이거나 배마를 본캐로 키우는 분이라면 높은 신속과 데미지까지 챙길 수 있는 좋은 세팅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들 바이!